하우스 고추 심는 날 아침입니다. 간밤에 모종들은 잘 있었는지 확인해 봅니다. 먼저 물통에 연결한 특수 호스를 가지고 두둑에 구멍을 내면서 앞장섭니다. 끝이 뾰족하고 물이 나오는 호스로 두둑에 적당한 구멍을 푹 찍어줍니다. 구멍에 물이 조금 차도록 기다려줍니다. 구멍 속에 물이 스며들었는지 확인하고 모종판에서 모종을 뽑아 구멍에 넣어줍니다. 이건 북삽입니다. 모종 위에 흙을 덮어주는 일을 북준다 라고 합니다. 북삽으로 흙을 퍼서 구멍을 메워주고 모종의 윗부분까지 잘 덮어줍니다. 어릴 때 만들던 두꺼비 집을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동그랗게 두둑을 쌓아줍니다. 요즘은 흙이 있는 놀이터를 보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나 때는 놀이터에서 두꺼비 집을 짓고 놀았었는데 처음엔 의욕이 넘쳐서 북을 많이 줬는데 저렇게 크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팔백 번 하면 하우스 고추 심기는 끝이 납니다. 모종에 진딧물 흔적이 있어서 심기 전에 한 번씩 모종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대부분 이미 죽어 있었는데 혹시 몰라서 심기 전에 확인해 주었습니다. 아니면 바로바로 같이 심었을 텐데 그래서 심는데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같이 일하면서 수다도 떨고 덕분에 사이좋은 부부 모먼트를 가졌습니다. 두 줄 심고 나니 점심시간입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다시 고추 심기 시작!
두 줄만 더 심으면 되니까 힘을 내봅니다. 서둘러서 얼른 심어야 하는데 마음만 급해집니다. 세 번째 줄 완료. 남은 힘까지 동원해서 마지막 줄을 심어봅니다. 혹시나 살아있는 진딧물이 있을지도 모르니 심기 전에 꼼꼼하게 확인하고 심어줍니다. 문 앞에 뜻밖의 손님이 왔습니다. 밖에 비가 오니까 문을 열어주러 가봅니다. 감동적인 장면은 연출 실패했습니다. 농막 뒤에 고양이 밥을 놓아두는데 요즘 자주 보이는 아이입니다. 자주 보지만 철저하게 거리두기를 하는 고양이입니다. 소란스러워서 나가보니 둘이 한바탕 하려는 걸 말렸습니다. 한바탕 난리를 친 후 다시 하우스로 돌아왔습니다. 할 말이 있는 듯 빵이가 다가옵니다.
빵이 왔어? 음.
와서 치덕대는데 별 반응을 안 해줬더니 하우스 고랑에 분풀이를 합니다.
빵아.
빵이의 분풀이는 한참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음, 못나니.
작업이 거의 마무리되어 갑니다. 남은 힘을 내서 마지막 모종을 심어줍니다. 이틀 동안 모종 팔백 주 심기 끝! 인 줄 알았는데 그새 작은 두둑을 만들었습니다. 남은 모종 중 상태 좋은 것들을 추가로 심기로 했습니다. 이십 개만 더 심으면 진짜 작업 끝입니다.
끝에 마지막 구멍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고추에 남아있는 정성을 끌어모읍니다. 고추 심기가 정말로 끝이 났습니다. 완성된 하우스 모습으로 마무리할게요. 안녕.